지금까지 남일당 미사에 참여했던 가장 먼 곳은 거제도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제주도에서 제주교구 신부님들을 대표해서 한재호 루카 신부님이 오셨습니다. 모셔서 인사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따뜻한 남쪽 나라 제주에서 왔습니다. 서울 추위가 적응이 잘 안 되고요. 그런 이런 추위 속에서도 여러분들 고생하시는 거 보니까 정말 더 많이 기도해야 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 교구장 주교님, 강우일 주교님께서 이례적으로 이번 성탄절 사목교서에서 용산 참사를 직접적으로 언급하시면서 평화를 위하여 일하는 사람들 행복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제주도에도 지금 여러 가지 문제가 많아서 신부님들, 수녀님들 다 같이 이제 신자들과 함께 평화를 위해서 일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그 용산 참사 상태, 이 모습, 이 반쪽의 승리가 온전한 승리가 될 때까지 또 힘의 논리가 아니라 사랑의 논리로 정의가 이루어지고 금권이 아니라 인권이 존중받을 수 있도록 함께 연대하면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돌아가실 길인데 그냥 가시면 서운하실 것 같아서 소리 한번 세게 질러 갑시다. 예. 짧으니까 바로 끝납니다.